금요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정말 길고 힘들었던 겨울이 지나고 이 밖을 보니까 이제 꽃도 피고 날이 제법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우리 오늘은 우리 주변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면서 서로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을 보니 봄날의 햇살 같습니다. 한번 인사해 볼까요? 자, 우리 한 번 더 인사합시다. 봄이니까 기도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예, 기도 많이 하러 나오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친구들 좀 끌고 나오시고, 예, 그렇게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본문을 한번 보시면 어, 사무엘하 칠 장의 내용을 다룹니다. 음, 다윗 언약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죠. 다윗 왕조에 대한 영원한 약속과 그 다윗 왕위의 후손으로 오실 영원한, 영원한 왕 예수님에 대한 약속이 기록된 본문입니다. 어, 사무엘하 칠 장을 보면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다윗 왕국 주변의 모든 원수들을 무찌르시고 또 왕으로서 다윗이 궁에 평안히 살게 하셨다라는 말로 이 사무엘하 칠 장 말씀을 시작합니다. 어, 그때 다윗은 자신이 살고 있는 궁과 하나님의 궤가 있는 이 곳을 비교합니다. 다윗 자신은 왕으로서 아름답게 지어진 백향목 궁에, 백향목 궁에 살고 있는데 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궤는 휘장 가운데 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음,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둘 수 있는 성전을 짓고자 하는 마음을 나단 선지자에게 말을 합니다. 나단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무엘하 칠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나단을 통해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물어봅니다. 다윗의 이러한 마음을 귀하게 보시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뻐하셨고 여호와께서 다윗 너를 위하여 집을 지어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은 다윗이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몸에서 난 씨, 한 아들을 통하여서 성전을 건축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렇게 다윗 언약에서 핵심은 집입니다. 집. 집은 거주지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가족을 포함한 어느 한 가문을 가리키기도 하고 다윗의 경우에는 그의 왕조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성전을 짓고자 하는 그 마음을 보시고 기뻐하셨습니다. 오히려 집을 지어주겠다 약속을 하셨고 영원한 왕조에 대해서도 약속을 선포하셨습니다. 집과 나라, 왕위가 결코 멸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리라 하는 그 약속입니다.
그 이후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 바로 이 위대한 약속을 받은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밤에 우리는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 앞에 서 있는 사람의 기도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다윗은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약속을 받은 다윗은 여호와 앞에 나아가서 앉아서 기도합니다. 본문 십팔 절 말씀과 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다윗이 여호와 앞에 앉았다라는 말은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다윗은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그랬던 자신이 왕이 된 것도 모자라서 왕의 신분이 되었다라는 것은 엄청난 큰 은혜가 아니고서는 허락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의 신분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결코 이러한 일은 다윗과 같이 보잘것없는 사람이 통치하는 아래에서는 결코 일어날 수 없는 법이기 때문에 이 약속과 놀라운 일은 사람의 법을 넘어서는 일임을 고백합니다. 다윗은 아무것도 아닌 보잘것없는 자신에게 베푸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행하신 일이라고 겸손히 고백합니다. 보잘것없던 다윗이 왕이 되고 그의 후손들 왕조에 대해서 영원한 약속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선하신 통치가 아니고서는 설명할 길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앞선 왕이었던 사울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졌다라는 사실을 망각하고 교만하여졌습니다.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았고 허락하지 않은 방법으로 제사를 드리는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심지어 자신을 왕으로 세운 하나님께는 묻지 아니하고 엔돌의 신접한 여인에게 가서 물으며 불순종하는 태도를 계속해서 보였습니다. 전쟁에서 승리케 해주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명령은 따르지 않았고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 탈취하기에만 급급한 사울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여호와께서 사울을 버리셨습니다. 반면에 다윗의 기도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칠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 여호와여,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이렇게 다윗이 귀한 고백을 합니다. 보잘것없던 자신을 왕으로 세워주시고 심지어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앞에 다윗이 서니 이러한 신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고백을 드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유일한 신 하나님께서 이 백성과 나를 구원하시고 심히 두려운 모든 일들 가운데서 그리고 대적하는 모든 신들 사이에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이제는 나의 가문을 통해 약속된 메시아가 오신다고 하시니 다윗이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왕이지만 나를 구원하거나 결코 나의 업적을 높여 칭송하게 해달라 이러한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주의 종과 종의 집이라고 낮추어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나라의 주의 백성들의 진정한 왕은 다윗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고백이었고, 왕이신 하나님께서 다윗과 다윗 가문에 대해서 일하실 것을 기대하고 겸손한 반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으로서 다윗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기보다 자신 역시 이스라엘의 구원받아야 할 한 언약 백성, 한 성도로 자신을 낮추고 또 낮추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울과 다윗의 차이점이 보이십니까? 사울은 자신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했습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할 때 그는 다윗을 질투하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께 감사하기보다는 자신의 뜻대로 불순종하면서까지 인간적인 방식으로 왕위를 보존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자신의 능력 때문인 양 스스로 자기 자신의 자리를 보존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달랐습니다. 그는 자신이 왕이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하나님 외에 이스라엘을 구원할 신이 결코 없음을 고백했습니다. 찬양했습니다. 하나님만을 높였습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집을 영원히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 그 집에서 영원한 왕, 곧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그 언약 앞에서 다윗의 마음은 가난해지고 낮아졌습니다. 엄청난 은혜 앞에 다윗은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낮추고 오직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신실하심, 유일하심을 찬양하며 겸손히 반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왕으로서 세상 속에 인정받고 성공한 인생 같아 보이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역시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기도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나와야 합니다. 이 땅을 위해 구하는 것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뿐입니다. 이런 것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던가요? 주시지 않으시죠.
우리가 어찌할 수 없고 인생의 통제 밖에 있는 자기 과시적인 성공을 위해 내가 높아지기 위한 것에 목숨을 걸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는 것에만 멈춰져 있고 기도하는 것조차 내 의지로 하다 보니 과시적으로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나를 과시하기 위해 살아가는 삶을 선택하기보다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내게 지금도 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사람답게 하나님의 약속 앞에 겸손해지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뜻과 나의 생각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을 협상 테이블에 앉혀놓고 하나님의 뜻과 약속을 무시한 채 나의 생각대로 이래라 저래라 하나님을 움직이려고 하는 불신앙적 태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것에서만 멈춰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주의 유일하심을 신뢰하며 전능하시고 유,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보잘것없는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니 우리는 작은 종에 불과하다. 그러한 겸손의 마음으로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시며 겸손한 마음으로 주 앞에 나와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다윗은 언약을 신뢰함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찬양한 후에 자신의 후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주께서 종과 종의 집에 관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십칠 절 말씀에 볼 수 있듯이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는 약속입니다. 다윗은 이 약속을 붙들고 간구합니다. 이십팔 절에서 주의 말씀이 참되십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참되시다라는 말씀의 의미는 주의 말씀이 진리이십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과 다윗 왕조 사이에 맺은 언약이 참되고 진리이고 반드시 이루어질 약속이라는 것을 다윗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진리 되신 하나님께서 종의 집에 복을 주셔서 주 앞에 영원히 서게 해달라고, 영원히 복받게 해달라고 다윗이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후손들을 위해 기도하는 근거는 하나님의 약속, 즉 언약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대로 다윗 후손의 왕권들을 보호하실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이로 칭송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다윗 언약을 보존해 가시며 특별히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원한 왕위가 보존될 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심으로 기도의 근거로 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일 점 일 획도 성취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아브라함, 모세, 다윗 모두 하나님 안에서 그가 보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안에서 모두 성취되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다 가져다 준다 해도 우리는 언약을 이루시고 성취하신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붙들어야만 합니다. 오직 그분께만 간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언약의 말씀을 신뢰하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간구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다윗이 구한 복이 무엇입니까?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길에 영원한 하나님의 집에 머물게 해달라라는 기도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것을 구하기보다 하늘의 것을 구하며 살아가야 하는 영적인 존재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 각 사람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사랑하는 하나님과 영원토록 교제하며 사는 복입니다. 이 약속은 진리이고 결코 불변하며 헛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눈과 귀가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이 약속, 언약을 향해 열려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을 세우고 그 왕위를 견고히 하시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 약속은 참 인간이자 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하게 그리고 완전히 성취되었습니다. 그분은 온 인류를 위해 낮아지셨고 지금도 우리를 위한 기도의 본, 겸손의 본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아픔과 어려움 저편에 서셔서 지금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도우시고 결코 우리가 기도할 수 없을 것 같았던 그 순간 속에서도 우리를 향한 영원한 언약을 성취해 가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굳건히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겸손히 하나님만을 신뢰함으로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더욱 견고히 세워가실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